자, 그럼 먼저 졸업 동문회들이 준비한 합창 공연이 있겠습니다. 우리 53회 동문 합창단 이름은 53 앙상블입니다. 53 앙상블. 53 앙상블은 2017년 창단된 청주고 53회 동기들로만 이루어진 아마추어 중창단으로 1년에 한 번 정기 연주회를 개최하고 지역 내 각종 공연 무대 또는 행사에 초대받아 재능 기부를 하고 있는 합창단입니다. 단장 오동균, 테너 김임중, 장병화, 한태구, 지형달, 황영기, 최동호, 이광우, 권호재, 권혁상 이렇게 테너 이렇게 이루어졌고요. 또 베이스 이광영, 오동균, 오성균, 김영찬, 최경희, 조문기, 서동신 이렇게 총 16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준비하고 계시군요. 자, 이분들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들려주실 곡은 매기의 추억입니다. 박수 부탁드립니다.
네, 감동적인 노래 너무너무 잘 들었습니다.